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자기 규율과 체계가 부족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통제력을 잃을까봐 과도하게 애를 쓰고 의무감에 빠져 사는 사람들도 있다. 대부분 열등감을 줄이는 방법으로 완벽주의를 선택한 경우이다. 이들은 몸이 부서져라 일하고 잠시도 쉬거나 멈추지 않는다. 하루 종일 주변을 닦고 또 닦는 주부들도 비슷하다. 이들은 쉴 새 없이 할 일을 만들어내고 먼지 한 톨까지도 손에 잡을 수 있어야 마음을 놓는다. 안 그러면 자신의 주변은 물론 자신에 대한 통제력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무의식적인 불안이 이들을 자극하고 부추긴다. 규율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지만 통제가 심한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 통제 강박이 있는 이들에게는 내려놓기가 필요하다. 무언가를 내려놓는 것은 손에 쥐고 있기에 대척점에 있는 행위다. 무언가를 쥐고 통제하는 것보다 놓아버리는 것이 훨씬 힘들다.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하지 않는 것이 더 어렵기 때문이다. 무엇을 하는 것은 안 하는 것보다 더 구체적이고 조종이 가능하다. 하지 않을 때는 내가 언제 다시 할지 말지 알기 위해 아슬아슬 줄타기를 해야 한다. 예컨대 하루 30분씩 아이들과 놀아주기는 구체적이고 실천하기 쉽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기라는 결심은 실천이 어렵고 애매하다. 잘못을 저지르거나 통제력을 잃을까봐 두려운 사람들은 그 불안을 다스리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행한다. 그래서 이 행위 충동을 억누르는 순간 자신이 잘 제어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불안이 기다렸다는 듯 솟구친다. 게다가 조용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는 움직이고 추진하는 동안 잊고 있던 깊은 곳의 불안이 더 크고 선명하게 들린다. 마음이 힘들고 고된 사람들은 그래서 무언가를 분주하게 하고 있으면 자신에게서 어느 정도 신경이 달아난다. 다만 어떤 일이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잘 판단이 안 선다. 일 중독자들이 흔히 이런 성향을 보인다. 이들은 무엇이 우선이고 무엇은 나중으로 미뤄도 되는지 헷갈려한다. 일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대체 어디까지가 적당한 선인지 속 시원히 결정하기 어려워 차라리 일을 아주 많이 하는 쪽을 택하는 것이다.
당신도 항상 일에 치여 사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신이 뭘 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길 바란다. 무언가 계속해야 할 것 같은 만성적인 강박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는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일자리를 잃거나 당신 회사가 문을 닫을 정도로 객관적이고 불가피한 이유가 있는가? 만약 정말 그렇다면 당신 일이나 회사가 바뀌어야 하는 건 아닌지 심사숙고해보라. 이 일이나 돈이 그토록 고된 노동과 스트레스를 감수할 만큼 가치가 있는지, 혹시 당신이 다른 결단을 내려야 하는 건 아닌지 고민해봐야 한다. 회피 전략이 나쁜 이유. 당신의 관점에서는 자신이 월급받는 입장이고 동료들 사이에서 경쟁 압박도 심하고 상사가 강도 높은 노동을 요구하는 걸로 보일 수도 있다. 다만 이런 경우 역시 당신에게 원래 내재해 있던 실패의 불안 때문에 실제보다 더 과장해서 위협을 느끼는 것은 아닌지 세심하게 따져봐야 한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같은 일터의 동료나 믿을 만한 친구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당신의 상황을 현실적으로 평가해보는 것이다. 정말 경쟁이 치열한지, 성과에 대한 압박이 강한지 하나하나 검증해보자. 가능하다면 이 점에 대해 상사나 고용주와 터놓고 이야기를 나눠보라. 좀 더 투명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가 아니라면 이미 언급했듯 스스로와 삶을 통제하지 못할 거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당신으로 하여금 지나치게 일에 빠져 살게 만드는 원인일지 모른다. 그렇다면 당신이 하는 일들이 정말로 모든 걸 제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질문해보자. 일례로 결벽증을 가진 주부의 이미지를 떠올려보자. 집안이 번쩍번쩍 광이 나는 것이 그 여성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혹시 가만히 있으면 지겹고 공허한 감정이 솟아오를까봐 두려워서 그런 건 아닐까? 아니면 그렇게 끊임없이 무언가 일을 손에 잡고 있어야 생각하고 싶지 않은 문제를 밀어낼 수 있어서는 아닐까? 만약 정말 지겹고 공허해서라면 그런 생각 없고 분주한 행위를 대체할 의미 있는 취미 활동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 어떤 문제를 잊어버리려고 맹목적인 행위에 매달리는 것이라면 어떤 문제를 끝까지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유념하자. 무언가를 무시하는 데 드는 에너지는 미루는 때와 마찬가지로 오히려 그 과제를 직면하고 대처할 때보다 훨씬 많이 소모된다.
세상 일을 혼자 다 하는 것처럼 바쁜 사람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무언가가 자신을 덮칠 거라는 불안이 마음속 깊숙이 깔려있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상담 중에 오래전 세상을 떠난 가족이나 지인의 죽음에 난데없이 비통하게 눈물을 흘리는 내담자들이 적지 않다. 본인들도 자신이 그렇게 격렬하게 슬퍼한다는 사실에 깜짝 놀란다. 먹고 사는 일에 목을 메고 바쁘게 사느라 가만히 슬픔을 느낄 여유를 만들지 않았던 탓이다. 눈물로부터 도망쳤지만 결국 덜미를 붙잡힌 셈이다. 과거의 사건뿐 아니라 부부간의 갈등처럼 당장 막중한 문제조차 일부러 스트레스를 만들고 과로를 하면서 외면하라는 사람들도 있다. 물론 이를 통해 어느 정도 근심을 잊어보려는 태도는 나쁠 것 없다. 난관을 접한 후에도 일상의 틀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비극적인 상실을 겪고 나서 다시 삶의 궤도로 돌아오기 위해서 취하는 건 강한 전략일 수 있다. 하지만 도통 쉬지도 멈추지도 않을 때 모든 걸 내려놓고 문제를 직면하는 대신 도피하느라 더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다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회피 전략이 나쁜 이유는 아무리 그래봤자 문제가 저절로 풀리지 않기 때문이다. 오히려 문제는 더 커지고 늘어나서 외면하고 싶어도 더 이상 외면하기가 어려워진다. 차라리 진작 손을 쓰는 것이 나았을 거라고 후회하게 될 수도 있다. 조기 발견은 몸에서 질병을 찾을 때에만 중요한 게 아니다. 인생사 역시 문제가 생기면 제때 조치를 취해야 치유도 회복도 쉬워진다. 성공을 마음껏 즐기지 못하는 사람들. 당신도 혹시 실수를 저지를지도 모른다는 끊임없는 두려움 때문에 과도하게 일에 매달리고 있는가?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이 불안이 무엇에서 비롯되었는지, 최악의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은지 곰곰이 떠올려보자. 최악의 사태가 벌어지면 혹시 죽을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드는가? 당신이 과연 최고가 되어야 하는지, 결코 실수하지 않는 완전 무결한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 또한 생각해보자. 평범하게 사는 것이 훨씬 편하고 홀가분할 수도 있다. 당신이 하는 행동과 당신 존재의 중요성을 적당한 선에서 조절하면 삶이 좀 더 자유롭고 편해질 것이다.
반대로 당신 능력이 한참 평균을 밑돈다고 여긴다면 현실에 입각해 자신의 능력을 하나하나 점검해보자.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처음부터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해두면 이유 없이 스스로에게 실망하는 일을 미리 막을 수 있다. 실제로 자신을 줄곧 깎아내리거나 보람의 기미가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냉큼 싹을 잘라버리는 것은 대단한 심리적 에너지가 소모된다. 당신에게 내재한 심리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떠올려보자. 당신의 낮은 자존감 때문에 틈만 나면 개인적 결함이 과장되게 눈에 들어온다는 것은 아닌가. 실제 가능성 안에서 자신의 능력을 평가해야지 무조건 완벽함의 잣대부터 들이대서는 안 된다. 자존감이 낮더라도 직업상 크게 성공하는 사람은 상당히 많다. 문제는 이들이 자신의 성공을 마음껏 즐기지 못한다는 점이다. 이들은 끊임없이 자신이 어떤 업무를 수행할 때 꼭 필요한 존재라거나 자신이 없으면 아무 일도 안 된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린다. 그러다 끝내 탈진할 때까지 일한다. 일할 때만이라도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라는 위안을 느끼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은 어디까지나 인생의 중요한 일부로 국한될 때만 그 의미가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꺼이 노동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일 말고도 자신의 건강과 안녕, 취미나 가족, 그 밖의 욕구를 위한 여가 시간이 동등하게 보장받으리라 믿기 때문이다. 어느 선까지 일해야 적당한 것인지 알기 힘들다면 스스로 이런 질문을 떠올려보자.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